네, 이번에는 유동부채에 대해서 좀 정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요 유동이라는 말이 들어가면 골뱅이 생각하지 마시고 1년이라는 걸 생각하시라고 그랬어요. 혹은 하나의 영업주기라는 말을 떠올리셔야 됩니다. 그 뒤에 이 부채라는 말이 붙어 있기 때문에 1년 이내 혹은 하나의 영업주기 안에 갚아야만 되는 부채, 이렇게 정의할 수가 있습니다. 가장 흔히 볼 수 있는 유동부채가 뭘까요? 매입채무입니다. 다른 말로는 외상매입금이라고도 하는데요. 영어로는 AP라고 표시합니다. 요걸 풀었으면 Account payable이 됩니다. 거래처로부터 외상으로 뭔가 원자재를 사오고 생기는 단기 부채죠. 아들에게 보내는 편지 182번째 이야기에서 한번 거론해드렸던 이 선수금 기억하시죠? 선수금. 조선주에서 많이 나오는 이것도 대표적인 유동부채에 속하는 항목인데요. 다른 유동부채와는 조금 회계적인 위험성이 거의 없는 유동부채, 그러니까 조금 성격이 다른 유동부채예요. 그 이유는 발생기준 회계원칙 때문에 서류상으로만 부채로 표시된 부채이기 때문입니다. 아니 뭐 까먹으실 수도 있으니까 복습하는 차원에서 조금만 더 설명드리죠. 발생기준이라고 하는 말은 매출이 발생하면 그 매출과 매칭해서 이익과 비용이 모두 같은 날 발생한 것으로 보자라는 취지의 회계 원칙입니다. 그런데 선수금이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말 그대로 미리 받은 돈이잖아요. 그러니까 재화나 서비스를 제공하기 전에 고객들로부터 선불로 미리 땡겨받은 거지 않습니까? 재화나 서비스가 제공돼야만 매출도 잡을 수 있는데 이게 나가지 않았으니까 매출로 잡을 수 없고, 매출로 잡을 수 없다면 비록 회사 내로 현금이 들어왔지만 그건 이익으로 잡을 수 없다는 것이죠. 일단 회사 내로 현금이 들어왔으니까 뭔가 회계적으로 분류 기준은 필요한데 그 현금을 일단 고객에 대한 단기 부채로 올려놓고 자, 매출이 될 때마다 인식하면서 같이 요거랑 요거랑 상계하기로 한 거죠. 이 정도면 이 선수금은 똑같은 단기 부채라도 위험이 거의 없는 유동부채다라는 말씀을 이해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회사를 분석하실 때 어떻게 하시라고요? 딱 봤는데 부채에 유동부채 선수금이 있다라고 한다면 그것만큼은 부채 항목에서 제외하고 부채 비율을 다시 계산해야 된다. 그래야만 그 회사의 실질 가치에 좀 더 근접한 결과를 얻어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대략 매입 채무하고 선수금 정도가 일반적인 이 영업활동을 통해서 발생한 단기 부채의 일반적인 모습이죠. 그럼 이번에는 재무활동을 통해 만들어진 유동부채를 좀 보죠. 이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하나의 영업 사이클 내에 갚기로 하고 빌려온 돈이 있다면 그건 단기 차입금이 되는데요. 대개 이런 것들은 유동성 부채가 됩니다. 주로 할인채로 발행을 하죠. 뭐 당연하겠죠. 보통 어음 같은 거 할 때 뭐 두 달짜리, 석 달짜리 발행을 하는데, 우리나라는 보통 석 달에 한 번씩 이자를 주는데 그 안에 이자를 여러 번 나눠줄 수는 없어요. 그래서 CP나 혹은 ABCP라고 그러죠. 뭐 유동화시킨 기업어음, 이런 것들은 단기 차입금의 대표적인 표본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영업활동을 통해서 만들어진 유동부채하고 이 재무활동을 통해서 만들어진 유동부채는 매우 중요한 차이를 갖게 돼요. 그건 차차 설명드리기로 하고 일단 오해부터 풀어드리죠. 대개 초보자들은 단기부채를 많이 발행하는 회사가 위험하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요. 그 반대입니다. 이 기업어음의 특징이라면 거의 대부분 담보가 제공되지 않는 단기 상품이에요. 그만큼 회사의 출중한 신용등급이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어느 회사에서 CP를 발행했다. 그러면 이거 담보 없이 돈을 빌린 거잖아요. 대외적으로 그 회사의 신용도가 야, 이건 뭐 돈 담보 없이도 빌릴 수 있을 정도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실전에서 자주 문제를 만드는 경우는 이런 데서 문제가 나오지 않아요. 어디서 문제가 나오냐면 바로 유동성 장기 부채입니다. 유동성 장기 부채는 뭐냐? 만기가 길어서 일단 장기 부채 항목에 있었는데 시간이 흘러서 만기가 1년이 채 남지 않은 채권이 된 채무. 요거를 그러니까 일단 장기 부채는 거액이거든요. 많은 돈을 빌리거든요. 큰 돈을. 근데 만기가 충분히 남아있을 때는 그냥 이자만 내면 되잖아요. 이런 상황에서는 부도가 잘 안 나요. 근데 1년 이내로 남아있다면 그 돈을 갚아야 되는 계획을 구체적으로 세워둬야 되잖아요. 그러면 발생 당시에는 회사가 능력이 있었다고 하더라도 그 돈을 딱 이상하게 갚아야 될 시기에 하필이면 그 회사의 매출이 뚝 떨어지고 뭐 바이러스 생기고 뭐 이래가지고 위험성에, 그러니까 유동성 위험에 빠질 수가 있는 거예요. 물론 반대로 생각해서 회사가 멀쩡함에도 불구하고 서류상으로는 재무구조가 오, 이거 굉장히 악화됐네 이런 것처럼 보일 수도 있는데 이때도 유동성 장기 부채 때문인 경우가 참 많습니다. 그러니까 유동비에 갑작스러운 변화가 생겼다고 해서 무조건 부도 위험이 높아졌다 이렇게 생각해서는 안 된다는 얘기죠. 실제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자, 이 표를 보시면 화살표가 표시된 것을 보면 2008년도 12월 결산에서 유동비가 확 떨어진 게 보이시죠? 이럴 때 초보 투자자들은 아, 이거 회사에 무슨 일이 났나? 라고 판단을 합니다. 그러지 마시고 금감원 전자공시에 들어가서 부속 재무제표를 찾아서 반드시 확인하셔야 돼요. 두 번째 표를 보실까요?
요거 지금 뭐 핫한 셀트리온인데요. 당시 재무제표에서 부채 항목을 딱 열어보면 유동성 장기부채 세부 항목을 보실 수가 있어요. 네모로 표시된 부분 보이시죠? 2007년도에 돌아온 유동성 장기 채권은 고작 289억 원인데 2008년도에는요. 1749억 원으로 5배나 퍽 더 늘어난 것이 보이죠. 그러니까 오래전에 발행했던 채권이 이제는 어떻게 된 겁니까? 이제 갚아야 될 때가 1년 미만으로 돌아오면서 이 유동이라는 딱지를 달게 된 거예요. 그 유동비에는 급격한 변화를 주게 된 거죠. 자, 이제 무조건 단기 부채가 늘어나고 있다고 해서 그 회사를 나쁘게 봐서는 안 된다라는 그 의미를 충분히 이해하시겠습니까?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